예, 오늘 예배 함께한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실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로 풍성히 채우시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자녀가 없어서 고통당하던 한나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통곡합니다. 사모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죠. 결과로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하나님의 은혜를, 그죠, 얻는 그 은혜를 누렸습니다. 어, 여러분들 기도한다라는 것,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 우리가 찬양했잖아요. 계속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찬양했죠. 우리가 기도한다라는 것, 기도하는 것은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확신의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확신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 기도를 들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내 삶의 모든 것들을 지켜보고 계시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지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이루어진다. 우리가 이것들을 온전히 확신하는 믿음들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확신하는 믿음을 갖게 해달라고, 하나님 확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확신하는 믿음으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런 확신의 믿음, 확신의 믿음으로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확신하기 위해서는 경험이 쌓여야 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어떤 경험이 쌓이면, 그러니까 옛말에 있잖아요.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 먹어봐야 안다고. 우리가 경험하면 확실히 알 수 있어요. 야, 내가 옛날에 경험해봤더니 그게 맞더라. 예, 그죠? 경험해 본 사람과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의 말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죠? 경험한 사람과 경험하지 못한 사람의 이야기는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확신의 차이가 있습니다. 경험한 사람들은 아, 내가 경험해봤는데 그게 맞다, 아니다, 분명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들은 얘기이기 때문에, 들은 얘기이기 때문에 보지 못하고 확신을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말에 확신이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확신하는 자들이 되기 위해서는 체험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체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지 그 말씀대로 도전해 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도전하지 않고 우리가 행해보지 않고서는 절대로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나처럼 우리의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지 그 문제를 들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나는 자기의 고통스러운 현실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가지 않았습니다. 자기 남편에게도 가지 않았습니다. 그죠? 남편이 얼마나 사랑하는지, 야, 열아들보다 내가 더 낫지 않냐. 예. 이 남편은, 그죠? 이 한나, 그 당시 문화가 어떻다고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께 저주받았다. 예. 아이를 못 낳는 여인은 하나님께 저주받은 거다. 예. 이런 인식이 있던, 그죠? 우리 옛날에도 소박 맞고 그랬잖아요. 애 못 낳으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엘가나는 이 아내를 너무너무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예, 챙겨줄 때도, 예, 그죠? 어, 아들이 없기 때문에 마음 상할까봐 더 많이 챙겨주고 위로의 말도 잘하고 다정다감하고 사랑이 많은, 예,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한나는 자기의 속상한 마음을 한, 자기의 속상한 마음을 남편, 자기를 그렇게 사랑하는 남편에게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누구에게? 오로지 하나님에게 자기의 속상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갔다라는 거죠. 한나가 그렇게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뢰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확신함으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인간은 참 어리석은 것 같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건 잘 믿지 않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제와 어려움을 만나면 눈에 보이는 것들을 찾습니다. 그죠? 눈에 보이는 찍혀있는 통장도 찾고, 예, 눈에 보이는 사람들, 친구들, 뭐, 그죠? 어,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을 찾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우리의 목적지가 아니고 눈에 보이는 것을 우리가 원하는 삶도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는 저 천국을 소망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눈에 보이지 않는, 예, 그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서 우리가, 어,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는, 삶임을 우리가 늘 기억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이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라고 성경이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해 주셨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해 줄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너를 기억하고 있다. 내가 너를 이해하고 있다. 내가 너의 모든 형편을 알고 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예, 말씀하여 주시고 내가 너를 잊지 않고 있다. 생각하고 있다. 내 머릿속에 내 마음속에 네가 있다. 주님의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음성을 듣기 전에 우리는 예, 그죠. 한나가 하나님께서 그를 기억해 주셔서 아이를 갖게, 사무엘을 갖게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한나가 예, 아이를 낳기 전에 이미 예, 기쁨을 누리고 있었다는 거죠. 아이가 하나님께서 이 한나가 한나가 아이를 낳는 그 기쁨, 한나가 원하는 게 뭡니까? 한나가 원하는 게 아이 낳는 거잖아요. 그 아이 낳는 거, 그게 한나의 소원이었고 그게 자기의, 그죠? 예, 뭐 그죠? 유일한 소망이었고 그렇게 되어야 기쁨이 회복된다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가, 한나가 기도하고 난 후에 그가 겪었던 기쁨은 아이를 낳는 것이 그의 기쁨이 아니라 확신과 평안함의 기쁨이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들 속에 이런 한나가 누렸던 그 평안의 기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확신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확신한다면 우리 속에 이런 평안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확신하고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면 우리의 마음속에 평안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 성경 말씀에 읽은 우리가 이 말씀 중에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한나가 임신하고 나서 얼굴빛이 밝아졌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한나가 임신 또 하기 전에 이미 얼굴빛이 밝아졌다. 그의 얼굴에 기쁨이 있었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그 얼굴에 평안함이 있었다. 그 마음에 평안이 임했다. 하, 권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다 될 겁니다. 그랬는데 아직 안 이루어졌어요. <laughs> 문제 해결 안 됐어요. 집안에 가면 원수도 있고, 예? 어, 아직 내가 원하는 것들이 하나도 안 이루어지고 아직 문제들이 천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가 권사님, 집사님 다 해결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데 집에 갈 때 얼굴이 막 이렇게 해서 가. 예. 막 이렇게 <laughs> 평안해서 갔대요. 어, 여러분 그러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믿음의 삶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가 이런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항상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였다면 들으신 줄로 믿고 평안의 삶을 누릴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이런 평안들이 주어집니다. 어느 순간 문제 속에 사로잡혀 있다가도 기도하면 마음속에 평안이 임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 평안을 우리가 누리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문제의 해결보다도 더 중요한 건 이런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문제와 상관없이 우리의 마음속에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항상 기도했더니 응답받았다, 응답받지 않았다, 이 두 가지에만 집중합니다. 네. 기도했더니 응답받았다, 응답받지 않았다. 그런데 중요한 건 기도 응답의 유무와 상관없이 얼굴, 얼굴에 근심빛이 없더라. 응답에 상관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임하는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도 문제 해결된다고 또 다른 문제 없나요? 그렇지 않아요. 문제가 해결되고 안 해결되고 이 두 가지만 집중하면 우리는 또 다른 문제가 오면 늘 넘어지게 돼 있습니다. 항상 힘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중요한 평안을 누리기를 소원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실 때마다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폭풍 속에서 헤매는, 예, 그죠? 제자들에게, 두려워서 떠는 제자들에게, 잡혀 죽을까 봐 떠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뭐죠? 평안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님께서 그렇게 얘기하고 얘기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나는 너희들이 평안을 누리기를 원한다. 폭풍치는 풍랑이 있는 그 바닷속에 너희가 있을 수 있지만, 너희를 두렵게 하는 원수들이 너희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 그 무서움과 두려움 속에 있지만, 나는 너희에게 원한다. 너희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평안을 누리기를 원한다. 왜? 내가 있잖아. 나 있잖아. 어, 내가 있잖아. 밤에 휘인이가 자다 보면 가끔 그럽니다. 아빠 무서워요. 뭐가 무서운데? 오늘 영상 유튜브 보는데 무서운 거 봐가지고 잠이 안 와요. 무서운 꿈 꿀까 봐, 무서운 꿈 꿀까 봐 못 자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제가 이렇게 안아줍니다. 안아주면, 예, 안아주고 나서 몇 번 토닥이면 아빠 이러다가 어느 순간 자고 없으면, 자고, 예, 자, 어느 순간 잠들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아빠의 품속에서 평안을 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두려움과 문제라도 아버지의 그 손길 안에서 우리를 해할 것은 없음을 믿고 확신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얘기합니다. 풍랑이 있는 바다에서 풍랑을 먼저 잠재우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풍랑을 먼저 잠재우셨나요? 아니요. 먼저 얘기하십니다. 평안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먼저 말씀하시고 그 후에 예수님께서 풍랑을 잠잠케 하여 주셨다라는 겁니다. 예. 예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문제의 상황 속에 있어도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있다. 내가 있다. 그리고 나서 해결해 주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먼저 뭐라고 얘기하냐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든지 해결되든지 뭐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너희들이 평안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 여러분들 잘 아시죠? 예, 아무것도 뭐라고요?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가 확신함으로 살아가라는 거죠. 평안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확신함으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을 확신하고 살아가라는, 그렇게 확신함으로 기도하면 결과가 뭡니까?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지키시리라. 하나님께서 지키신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신대요. 어떻게 할 때요? 확신함으로 기도할 때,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할 때 지키신대요. 여러분, 우리의 삶들 속에 확신함으로 평안함으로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확신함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뭐를 주시냐? 기쁨을 주십니다. 예. 한나가 하나님께 응답을 받은 후에 누렸던 그 이 누렸던 것은 바로 기쁨입니다. 예. 한나가 예, 예수님 어, 그 그죠 기도의 응답을 받고 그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이 이 장에 나옵니다. 이 장 일 절부터 말씀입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예. 한나가 기쁨이 충만했대요. 그런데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은 이미 사무엘을 임신하고 난 다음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한나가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 뭐라고 찬양하냐면, 하나님! 일 해결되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기도가 응답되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무엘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찬양한 게 아니에요. 한나가 기도한 기도에, 아, 한나가 찬양한 찬양의 주제가 뭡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을 이해하고 위로하시고 나에게 소망을 주시고 끝내 이기게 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답니다. 이게 제일 큰 기쁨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왜 너희 기쁨이 충만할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너희 기도를 들을 거다. 그러니까 기뻐해라. 우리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있음으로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일이 해결된 기쁨이 아니라 우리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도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위로하시고 격려하십니다. 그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한 한 사람의 이야기가 있죠. 하박국 선지자. 여러분 잘 아시죠? 하박국 선지자가 주위를 둘러보니까 기뻐할 게 하나도 없어요. 감사할 게 하나도 없어요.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어요. 예, 우리의 양떼도 없고, 예, 논밭에 소출도 없고. 여러분, 왜 우리가 열심히 일합니까? 월급 받고, 예, 버는 돈이 있어서 그런 거잖아요. 우리가 자녀 왜 열심히 키웁니까? 자녀가 성장해 나가는 게 기쁘잖아요. 예? 열매가 있기 때문에 기뻐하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하박국은 그 자기의 모든 수고와 노력들이 다 허사로 돌아가도 지금 아무런 우리의 삶들 속에 내가 기뻐할 만한 조건이 없어도 기뻐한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한 말씀이 있기 때문에 나는 기뻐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확신의 사람들은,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사람들은 이런 평안과 기쁨이 우리의 삶들 속에 떠나지 않습니다. 문제 속에서도 평안하고 항상 기쁘면 그곳이 천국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천국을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죠? 하나님의 천국은 여러분 다른 곳에 있지 않습니다. 천국이 뭡니까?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천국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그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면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내가 평안이 없고 기쁨이 없으면 내가 과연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문제 속에 염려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 인생이고, 고통 속에 아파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이고, 빨리 끝났으면 좋는 게 좋아, 아, 조, 조, 뭐 끝났으면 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기뻐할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연단하신 후에는 정금같이 나오리라. 믿음으로 확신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들 속에 기쁨과 평안으로 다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나가 누렸던 것처럼, 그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지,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지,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샘솟는 삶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낭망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안 들으시나 보다. 하나님은 나를 안 사랑하시나 보다. 하나님 안 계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 우리는 믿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렇죠? 예. 한나가 왜 그렇게 마음이 고통스러웠을까요? 내가 그렇게 올 때마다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마다 기도했는데 왜 하나님 안 들어주시나? 그렇잖아요. 왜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안 들어주시나? 한나가 요, 그, 이, 이때만 기도했겠습니까? 이때만 했겠어요? 한나가 이때만 기도했겠냐고요? 아니라는 거예요. 한나는 그 전부터 기도했을 겁니다. 하나님께 제사 드리러 올 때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그는 아마 기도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이가 안 생기니까 그 마음에 낭망이 찾아오고, 낭망이 찾아오니까 미친 여자처럼 우는 거예요. 속상해서. 우리도 그럴 때가 있잖아요. 예. 그냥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눈물만 흘릴 수, 눈물밖에 나오지 않는 그런 순간, 하, 하나님 또 나를 안 사랑하시고, 하나님 또 내 곁에 없는 것 같고, 나만 홀로 있는 것 같고, 나만 속상하고 어떻게 할 수는 없고 죽고 싶은 그런 순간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그런 순간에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한나가, 그 한나가 엘리 제사장의 그 음성을 듣고 그 마음에 확신이 생겼습니다. 믿음의 확신이 생기니까 그동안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그동안 또 하나님께서 안 들으신 게 아니구나. 확신의 마음이 생겼다. 내가 하나님께 오해하고 있었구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라고 내가 오해하고 있었구나. 내 기도는 안 들으신다고 오해하고 있었구나. 이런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들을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들을 떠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이 넘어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은 주시지도 않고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시, 승리하게 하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중요한 건 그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확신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모든 고통들, 우리의 욕심일 수도 있고 하나님 우리를 연단하실 수도 있고 뭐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동일한 상황 가운데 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것이 어떤 연유로 우리에게 오든 그 모든 고통과 아픔들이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고통스러우고 아파하는데 그냥 두고 볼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 약속의 결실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우리에게 주셨지 않습니까? 야! 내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이라도, 아, 독자, 내 사랑하는 독자라도 내가 너에게 주지 않았냐?
지난주에 우리 영화를 봤습니다. 예, 그죠, 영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 아브라함이 그 이삭을 바칠 때의 그 마음. 야, 진짜 그 마음이 예, 절절하게 느껴지는 예, 그런 영화였습니다. 마지막에 그 영화의 끝에 예, 그 아브라함과 하나님을 대비하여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지를 이야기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잡을 때 도대체 이게 무슨 뜻입니까? 자기를 아들을 잡아 죽여야 되는 그 아버지의 마음, 그 아버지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보내실 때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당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그 마음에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사랑하심으로 당신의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돌려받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을 잃으셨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약속. 야, 내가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목숨보다 귀한 내 아들 너희들에게 줬는데 내가 너희들을 이거보다 더 사랑한다고 어떻게 증명할 수 있냐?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증명하셨습니다. 당신의 아들을 보내심으로 이미 우리에게 증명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확신하지 못하는가요? 여러분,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그 사랑을 확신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증거를 온전히 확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보다 더 큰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보다 귀한 게 어디 있습니까? 집사님, 경화 집사님, 예, 경화 집사님 하늘, 하나님 하늘나라 가면 예, 한 백억 떨어진대요. 보내겠습니까? <laughs> 절대 못 보내겠죠. <laughs> 절대 못 보냅니다. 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비유할 수 있겠습니까? 당신의 아들과 당신이 만든 것, 여러분 뭐가 더 귀합니까? 당신의 아들을 주셨는데 당신의 손으로 창조한 것들을 왜 우리에게 주지 않겠습니까? 당신의 아들을 주셨는데 왜 그거보다 더 못한 것들을 왜 안 주시겠습니까? 심지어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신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약속의 증거를 온전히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비록 자상한 남편, 사랑하는 남편, 나의 마음을 만족시켜주는 남편이 만나지 못했다 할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비록 자랑스러운 아들이 아닐지라도, 속삭이는 자녀들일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비록 내 삶의 문제들 지금 해결 안 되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지금 내 마음이 우울하고 힘들고 어렵고 아무 빛과, 빛과 소망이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 선지자처럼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들 속에 평안으로 기쁨으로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무엘이라는 응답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놀라운 증거, 예수 그리스도라는 증거를 우리에게 주셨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것을 믿고 이번 한 주간도 확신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